위로 올라왔습니다. 아까 전에 여기서 물을 줬거든요. 그래서 물도 있죠. 이렇게 막 엄청 많이 달리고 있는, 여기에 있는 애는 아니야. 그리고 여기 진짜 예쁘죠? 얘 투명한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클까나? 첫 번째, 두 장이 잡혔어. 얘가 요즘에 끝이 조금씩 마르고 있어가지고 여기 <laughs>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그러면은 가까이서 보면 더 굵겠죠. 이렇게 있다가 똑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영양분 좀 받고 들여다보면 어떻게 생겼나 싶어가지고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다. 좀 덜 마르는 것 같아요. 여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남아있는데 왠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손님 분이 계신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장실 <laughs> 공간을 보여드리면서 룸투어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원래 이 아과아비스는 여기에 있는 애는 아니거든요. 바깥에 여기 입구에 사다리에 있는 애인데 여기가 아무래도 동선상 가깝다 보니까 여기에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원래 여기에 있는 화장실 터줏대감이고요. 여기 구멍들이 막 나 있어서 이렇게 꽂기에 좋아요. 여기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긴 콩란에서 이사하면서 끊어졌던 애들 여기에 이렇게 다시 심어줬는데 요즘에 좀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도 지금 새로 자구들이 막 달리고 있고요. 여기 지금 이 조그만 데서 3개가 달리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3개? 중간에 삐죽한 애도 하나의 자구예요, 지금. 이렇게 3개가 알알이 달리고 있고 여기도 엄청 작은 것도 있죠. 이렇게 막 엄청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뿌리를 잘 내렸나 봐요. 근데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기근들이 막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부족하면 다육이들은 기근이 나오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기근이 중간중간 나와 있죠. 그러니까 얘네가 물을 어디선가 먹고 싶으니까 계속 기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근데 좀 웃자란 것 같아, 그쵸? 듬성듬성 있는 거 보니까. 얘는 좀 다글다글 있는 게 예쁜데. 그래도 죽지 않고 살아줘서 고맙다, 얘들아. <laughs> 네, 완전 긴 콩란 떨어졌을 때 얼마나 속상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저기 위에 원래 스푼아이비가 있었던 자리인데 지금 주인이 바뀌었고요. 좀 물을 자주 안 줘도 되는 애로 올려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막 엄청 넓지는 않아서 막 일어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머리카락에 걸리지 않을 법한 길이로 뒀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에서 물을 줬는데 제가 물이 뚝뚝뚝 새고 있어요. 여기서. 근데 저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좀 오래된 건물이기도 해가지고. 그리고 밖으로 나가볼게요.
정원놀이 진짜 시작할 때 제가 19년도에 시작을 했거든요. 그때부터 오셨던 손님, 단골 손님분이 계신데 지난주에 결혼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막 부케를 전문으로 하진 않지만 저한테 부케를 꼭 하고 싶다고 찾아오셔가지고 <laughs> 부케를 예쁘게 만들어 드렸고, 이거는 사회자랑 축가하시는 분, 주황색 장미 너무 예쁘죠? 얼굴이 엄청 커요. 그리고 지금 지난주에는 많이 피지 않고 조금 오므려져 있던 상태였는데 지금은 조금씩 피고 있으면서 더 커져지고 있어요. 예쁘다. 근데 장미는 펴도 예쁜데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모습도 예뻐요. 어떻게 있어도 예쁜 애들. 그리고 이 호프셀 <laughs> 얘는 진짜 이파리 다 떨어지고 얘만 남아있는데 왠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얘도 이사할 때 같이 데리고 왔어요. 얘네들은 그 전에 있던 정원놀이에서 제가 뭘 꺼내다가 꺾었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꺾여가지고 얘는 아직 줄기가 안 떨어졌고, 이것도 보여드리려고 제가 남겨놨는데 얘가 원래 여기에 이렇게 붙어있던 애들이에요. 이렇게 붙어있었나? 모양을 보니까 이게 지금 조금 쭈그러들어서 사이즈가 작아졌는데 여기에 붙어있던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걸 엽흔이라고 해요. 잎의 흔적. 그래서 엽흔은 식물마다 다 다르게 생겼대요. 그래서 호프슬램은 이렇게 동그란 모양 안에 점박이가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잎을 떨어뜨리면서 엽흔을 만들고 그 엽흔이 모여서 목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대가 생기는 애들은 이렇게 잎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는 얘네들도 균감염이 될까봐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있었나? 잎이 하엽질 때 노랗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고 나서 영양분을 빼고 수분을 빼다 보면 여기가 자연스럽게 아물어요. 저희가 상처 났을 때 딱지 아물듯이. 그래가지고 얘네들도 다 아물고 나면 자연스럽게 똑 떨어뜨립니다. 근데 저희는 막 조금만 노래져도 그냥 잘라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잘라줬을 때 이렇게 줄기가 남아있으면 점점점 여기도 노래지면서 툭 떨어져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여기에 이렇게 붙어있던 애들인데 최근에 좀 노래져가지고 제가 뚝뚝 떼줬더니 이렇게 뚝뚝 떼졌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남아있는 애, 이 아이 하나 보고 안 버리고 뒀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기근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잘할 것 같아요. 저번에도 이렇게 길게 밖으로 나왔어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쏙 넣어준 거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감겨서 자랐는데 얘도 안으로 이렇게 넣어줘야겠다. 밖으로 나오면 또 꺾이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얘도 뭔가 이제 좀 봄이 왔으니까 반응이 오지 않을까요? 그쵸? 그래서 기다려봅니다. 기다려봅니다. 그리고 얘네가 꽃이 다 안 폈었었는데 몽우리만 있었는데 지금 꽃이 많이 피고 있고요. 진짜 그 꽃 시장 가면 나는 냄새, 그 꽃 향기가 납니다. 목대가 엄청 길어요. 짜자잔. 엄청 길죠? 얘는 지금 꽃이 다 졌어요. 이렇게 난을 키우시다가 꽃이 지면 이 꽃대 맨 밑에를 싹둑 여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꽃대를 잘라줘야 또 에너지를 잘 쓰기 때문에 이렇게 긴 꽃대, 진 꽃대들은 다 잘라주시면 돼요. 이런 애들은 이렇게 벌브 있는 애들은 이렇게 피지만 석곡은 이렇게 달려요. 근데 얘네는 꽃이 지면 바로바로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석곡은 따로 떼주지 않아도 자기들이 알아서 다 말라서 잘 떨어집니다. 그리고 무늬 보스턴도 진짜 잘 자라. 여기에 또 새로운 둥지를 틀었습니다. <laughs> 얘네들은 말라버렸다. 어쩔 수 없어. 이제 얘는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석부작을 했으나 살아남지 못하였다고 한다. 말라버렸네요. 다. 초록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돌은 다시 위로 올라가야겠다. <laughs> 저쪽에 나노스 새순이 빼꼼 올라왔어요. 어머나, 진짜 오랜만에 올라오는 새순입니다. 그리고 또 뭘 보여드릴까요? 지금 얘 아디안텀 이렇게 새순 나올 때 너무 예뻐요. 맞죠? 핑크핑크해. 코다덤 이렇게 마른 애들은 정리해주시면 되는데 약간 일반 아디안텀보다는 좀 덜 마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나올 때 예쁘게 나와. 뭔가 보스턴 고사리랑 이 무늬 보스턴 고사리를 비교하는 것처럼 그냥 아디안텀이랑 코다덤이랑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둘이가. 얘가 잎이 좀 덜 풍성하고 대신 이렇게 좀 가지런한 느낌이고 또 잘 안 마르고 또 이 무늬 보스턴이 무늬가 있듯이 얘는 약간 핑크. 이 새순이 나올 때 엄청 핑크핑크한 것 같아요. 지금 아직 다 펴지지 않은 새순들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있어요. 이런 건 정리해줘야 돼. <laughs> 이런 거. 그리고 얘가 지금 대박이에요. 보세요.
얘가 지금 대박이에요. 새순이, 새 잎들이 엄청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돌에도 잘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미니미니한 돌 엄청 귀엽죠? 얘네는 또 늦게 자라니까 이렇게 석부장 해놓으면 그래도 한 5, 6년? 그 이상도 갈아주지 않고 이렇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난초는 좀 늦게 자라도 또 할 거 다 하니까 <laughs> 좋아요. 지금 물도 좀 주고 있고, 물 필요한 애들 소철은 자리가 없어서 밑에다가 내려놨어요. 자, 누가 있나 볼까요? 얘네들도 아주 잘 적응하고 있어요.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물을 좀 자주 줘야 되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그래서 지금 퐁당 저는 이렇게 다 담궈요. 그냥 잎으로도 먹거든요, 물을. 그래서 다 담가버립니다. 아까 여기서 뽀빠이 물을 줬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뽀빠이의 흔적들. 얘네가 지금 꽃이 엄청 많이 펴가지고 물 주고 원래 저기다가 걸어놓는데 오늘은 여기다 걸어놨어요. 짠! 엄청 알록달록하죠? 그래서 꽃을 많이 피우고 이제는 다 지는 시기예요. 지는 시기인데 얘는 항상 이 끝이, 잎 끝이 되게 신기해요. 그쵸? 요렇게 별 모양이 항상 있습니다. 별이 다글다글, 별이 막 쏟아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틸란드시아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런 수염 틸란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되게 특이한 틸란을 제가 한 달 전에 데려왔거든요. 이거? 근데 얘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농장에서도 저보고 찾아보라고 하셨는데 <laughs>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짠! 특이하게 생겼고, 또 아까 저 수염 틸란보다 조금 더 두꺼운 틸란도 있거든요. 얘네는 좀 얇은 애들이고, 이 중에서도 더 얇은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중에서도 두꺼운 애들이 있는데 지금 밑에는 걔네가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도 얘는 지금 사이즈가 <laughs> 조금 많이 작아지기는 했는데 얘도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되게 특이한 애예요, 얘도. 지금 하엽이 좀 많이 져가지고 이런 틸란드시아 이런 애들도 여기 밑에 있는 애들은 좀 정리해주고 키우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가운데 이렇게 새로 올라오잖아요. 관리를 물론 잘하면 계속 좀 크게 키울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하엽들 좀 정리해주고 새로운 애들 받아가지고 키우시면 됩니다. 얘도 있고, 그리고 또 특이한 애는 집에도 좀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아시는 이오난사가 이런 거죠. 얘는 지금 자구를 많이 달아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지금 한 몸입니다. 그래서 이 애기들이 조금 더 커지면은 이렇게 떼가지고 각각 키우셔도 괜찮아요. 근데 너무 애기 때 떼면 또 잘 안 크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영양분 좀 받고 좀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무스카리, 얘는 제가 봄마다 항상 사와요. <laughs> 너무 예쁘죠? 그래서 빛에서 보면 더 예뻐. 그리고 이렇게 꽃이 엄청 작아가지고 들여다보는 그런 맛이 있어요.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거꾸로도 봐요, 저는. <laughs> 꽃이 이렇게 밑을 향하고 있으니까 밑에서 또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어떻게 생겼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색감이 저는 하얀색 꽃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연파랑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보라색도 아니면서 완전 파란색도 아니면서 하늘색도 아니면서 이 색감이 되게 오묘해가지고 되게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귀여워. 짠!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까 전에 여기서 물을 줬거든요. 그래서 물 좀 빼라고 밑에 먼저 촬영을 했어요. 짠! 얘는 자꾸 넘어져가지고 오늘 분갈이를 한번 해줬어요. 예쁜 화분에 심어준 건 아니지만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옮겨주고 흙도 한번 갈아줬어요. 근데 잎이 너무 예뻐요, 얘는. 진짜 예쁘죠? 그래서 얘도 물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어머? 얘는 왜 잎이 이렇게 휘어졌지? 얘는 물을 엄청 좋아해서 물을 말리면 진짜 이렇게 불쌍하게 이렇게 픽픽 쳐져요. 이렇게. 그래서 은근히 물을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햇빛을 받으면 잎이 더 멋져요. 그쵸? 지금 또 물방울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물을 주고 시원하게 하루를 보냈어요. 동백이 마지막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짠! 예쁘죠? 그러니까 봄은 꽃의 잔치야. 그리고 여기 자문용. 이 친구가 항상 뒤에 숨어 있어가지고 존재감을 못 느꼈는데 여기 빨갛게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지금 잎인 건지 꽃인 건지 아직 파악이 안 되지만 꽃 같기도 하고, 잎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관찰 중입니다. 이렇게 지금 줄기가 엄청 많아졌죠. 이렇게 밑에 괴근이 생기는 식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잘라주면서 키워도 되는데 저는 일단 키워봅니다. 인삼 같죠? <laughs> 얘네는 작년에 한 요 정도였는데 더 길어졌어요.
이렇게 막 만지면 우두두 떨어져요. 여기도 이렇게 한 번씩 정리해주는 거죠. 이렇게 얘도 은근히 공간 차지를 많이 합니다. 얘네가 원래 이렇게까지 길지 않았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길어져서 얘도 잘라서 한번 삽목을 해볼까요? 그러면 처음부터 뿌리가 나면서 이렇게 그늘 형성하면서 클까나? 궁금하기도 합니다. 한번 도전해볼게요. 도전은 해볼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줄기가 많은데 좀 잘라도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 한번 제일 긴 애로 잘라봐야 되겠다. 얘네가 지금 제일 오래된 애들이에요. 제가 데려올 때부터 있었으니까. 무거워지기 전에는 약간 요렇게 있었거든요, 다. 얘 지금 좀 길어졌지만, 그래서 요렇게 막 꾸불꾸불 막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헤벌레 이렇게 그냥 다리 찢기 하듯이 있어가지고 하나는 잘라줘봐야 되겠다. 여기 목질화 된 부분을 자를까요? 그게 뭔가 안전할 것 같죠? 여기는 너무 지금 자구들이 너무 많아서 자르기가 좀 그럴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여기를 자르면 어떨까 싶어요. 이거는 홍콩 야자의 잎. <laughs> 여기를 잘라볼까 싶습니다. 그러면 또 에너지가 다 절로 몰빵될 것 같아. 아무튼 오늘 얘도 꽃인가 잎인가 하는 애들을 관찰하게 됐고, 반다도 위로 올려주니까 여기서 물 주기가 더 편한 것 같아요. 문을 아예 열고 이렇게 막 호스로 줄 수 있으니까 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밑에서 얘기했던 굵은 틸란 있죠? 걔가 바로 얘예요. 얘는 확실히 달라요. 굵은 애들이 얇은 애들이랑 같이 있으면 비교가 되는데 비교가 안 돼서 아쉽네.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근데 얘네는 진짜 엄청 굵어서 멀리서 보고도 저 틸란 진짜 크다, 굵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가까이서 보면 더 굵겠죠. 얘네는 좀 다글다글 모여있을 때 멋있습니다. 하지만 옛날에 원데이 클래스에 오셨던 그 수강생분이 얘를 엄청 사고 싶어 하셔가지고 제가 좀 팔았어요. <laughs> 그리고 밖에 이렇게 짐이 많이 있어요. 계속 바람 불어서 막 쓰러지고 그래가지고 막 날아가고 해서 저기에 막 걸어놨어요. 근데 이제 밖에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밖에 설치할 수 있는 작은 온실 같은 걸 오늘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오게 되면 이제 여기에다가 설치하고 창고 겸 그런 공간으로 쓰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공간이 되게 협소해서 짐도 밖에다가 많이 놔두고 했는데 비도 오고 눈도 오고 이러니까 좀 보기도 안 좋고 계속 바람 불면 날아다니고 막 이래서 밖에는 미니 창고를 하나 둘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다리셨을 이 하엽 이벤트. 자, 정답은 바로 저기에 있는 박쥐란입니다. 여기에서 떨어진 잎이었어요. 이 작은 부분 여기에서 이렇게 있다가 똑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의 진짜 원래 정체는 박쥐란입니다. 그래서 박쥐란 이번에 되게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정답을 생각보다 많이 맞춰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으신 분들이 오늘까지 이제 정답 댓글로 써주신 분들이고요. 한 분 한 분 제가 여기다가 아이디를 써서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5분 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포스터 한 장씩 보내드린다고 했었죠. 자, 이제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두 장이 잡혔어. 자, 첫 번째 분. 응? 제가 이거 쓰면서도 이건 어떻게 읽어야 하지 했는데 PAPF 맞나요? 2759. 첫 번째 당첨. 그리고 자, 누굴까요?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펼쳐진다. 유랑아님. 자, 또, 아이고, 박쥐란을 넣어버렸어. <laughs> 자, 세 번째 뽑아볼게요. 하슈슈님. 그리고 네 번째. 띠리링, 띠리링. 오, 창훈리님 6828. 이렇게 네 분. 마지막 한 분. 누굴 뽑아드릴까요? 뭔가. 자, 누굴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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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제 5911님. 지진가요? 제제? 자, 이렇게 5분 제가 포스터 한 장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인스타그램으로 연락주세요. 주소랑 이런 거 보내주시면 다음 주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해가 지는 시간이라서, 그리고 물 주고 바닥에 저렇게 물이 고여 있어서 물을 닦아야 됩니다. 물을 닦고 이제 또 열심히 정리를 해야 되겠죠. 얘네는 하엽이 너무 예뻐서 안 떼줬어요. 일부러 안 떼주고 있고, 얘가 요즘에 끝이 조금씩 마르고 있어가지고 여기를 잘라줄까 싶어요. 왜냐면 새로 나오는 애들도 워낙 많아가지고 여기도 여기도 점점 풍성해졌어요. 어머, 여기 걸렸어. 어머, 언제 여기까지 들어갔어? <laughs> 여기까지 어떻게 들어갔어?
자, 그래서 오늘도 정원놀이 룸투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벤트도 좀 자주 해보도록 할게요. 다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니까 저도 재밌더라고요. 진짜 예쁘죠, 얘? 투명한 것 같지 않아요, 꼭? 아무튼 그래서 이제 한 한 달, 두 달 정도 있으면은 죽도석꽃 꽃 필 것 같거든요. 네, 곧 노란색 꽃 핀 것도 보여드릴 거고, 자, 이제 다들 봄이 왔으니까 부지런히 움직이십시오, 식집사님들. 자, 다음 룸투어에서 또 봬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인사해. <laughs> 안녕.